햇살 같다 이런 느낌이 참 딱 옵니다.
아하, 그렇습니다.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사랑을 받고 이어서 이 딸에 대하여를 선택을 하면서 사실은 인기가 너무 많아진 덕에 혹시나 독립영화에 캐스팅이 안 되면 어쩌나 이런 또 걱정을 하셨다고 하는데 여전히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아, 포털 앞에 혹시나 독립영화에 캐스팅이 안 되면 어쩌나 이런 또 걱정을 하셨다고 하는데 여전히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아, 포털 앞에 섰습니다. 아, 백상에 아주 잘 어울리는 푸른 드레스를 입고 나와 주셨습니다.
네, 정말 트로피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네, 오른쪽 봐주시고요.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제 왼쪽에서도 지금 기자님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
네. 예.